아, 덥다 더워. 광프리카라는 이름값을 실감하는 7월. 폭염에 밖에 나가기가 무서운 요즘인데요. 뜨거워. 어우, 따라오지 마, 태양. 아우, 눈 뜨기도 힘들어. 아, 대체 몇 도인데 이렇게 더운 거예요? 거의 33도로 육박하네. 너무 더워요. 피해야겠어요. 이 태양을 피해서 시원한 곳으로 나 도망갈래. 으아! 날이 덥다고 집에만 있을 수 있나? 무더위에는 광주 실내 액티비티 지금 즐기러 갑니다. 더위를 피해 찾아온 첫 번째 목적지는 광주 동구에 있는 VR 체험장입니다. 이곳에서 현실보다 더 현실 같은 가상세계를 체험할 수 있다는데요. 실제보다 더 실제 같은 VR 게임하러 왔습니다.
아,
자, VR 게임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소개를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와주셔서.
<laughs>
현실처럼 느껴지는 게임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갑자기 뭐가 튀어나오면 피해야 되고 하는 그런 현실적인 느낌이 나는 게임입니다. 빠져들어가지고 이게 이렇게까지 재미가 있을 줄 모른다 정도로 빠져들 수가 있는 게임이에요.
그래요. 무거운 장비? No! 이 리모컨을 양손에 쥐고 얼굴에 기기를 착용하면 준비 끝! 이제 가상세계로 떠나볼까요? 저 박지선 한여름에서 한겨울로 왔습니다. 이 한여름에 즐기는 설원에서의 스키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가자구! 그냥 스키 타듯이 달리면 되는 거야. 후후! 자, 장애물들이 많아요. 후후! 아, 속도가 북극을 달린 기분으로 와!
스키를 타보니까 어떠세요?
와, 저 진짜 지금 최고의 북극의 스키장 타고 온 기분이에요. 와.
아주 많이 유행하고 하는 게임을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 또 인기 있는 게임이 있어요?
해보시겠습니까? 이것도 엄청나게 인기가 있어요.
오, 그러면 바로 도전해야죠.
예, 예, 엄청 재밌어요.
재밌는 거죠? 아우, 제가 스키 좀 잘 탔잖아요.
예.
뭐야? 뭐 어쩌라고요? 어!
거기 앞에 있는 케이크를 나무 판자를 건너가서 잡아서 먹으면 먹어져요.
아니, 맛있는 거 먹고 싶다고는 했지 높은 데서 먹고 싶다고는 한 건 아니었는데. 아니, 좋게 한 100층은 되는 것 같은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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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휴, 무슨 짓이에요? 아, 어머, 너무 무서워. 어우, 스릴 넘치는 게임만 있느냐? 아니죠. 제가 즐긴 스키를 포함해 과일 자르기, 활 쏘기 등 어린이들도 즐길 수 있는 게임이 한가득. 동생이랑 같이 아주 지금 스키 타는데 아주 여념이 없어요. 아, 좀 VR로 이렇게 스키 타보니까 좀 어때요?
진짜 손을 움직이고 고개를 돌리면은 실제처럼 보여가지고 그게 좀 장점인 것 같아요.
아, 우리 친구도 아주 잘 즐기고 있는데 이모가 옆방에서 한 1시간 선배니까 어떻게 재밌는 게임 좀 보여줄까요?
네.
내가 미리 좀 선보여줄게. 잘하는 게 있거든요. 언니한테 빠져들어요? 이모 어때? 이모 잘해요? 흥을 좀 또 불러 일으켜 보겠습니다. 아, 이모가 이렇게 또 VR에서 이 댄싱 머신의 기지를 보여줬는데 어때요? 보니까?
와, 정말 잘하셨어요.
잠깐만요.
와, 정말 잘하셨어요.
아니, 이 친구의 영혼이 어디가 있지? 아, 가상세계에서 즐겼던 이 짜릿함 어떻게 현실로 가져와서 좀 놀아볼까요? 이 현실로 돌아와야지. 현실에서의 짜릿함을 찾기 위해 온 이곳, 레이저로 총게임을 즐길 수 있는 곳인데요. 현실을 서바이벌장으로 만들어줄 LED 조끼와 무기들. 어두운 분위기가 집중력을 높이는데 한몫하는데요. 잠시 후 이곳에서 아주 흥미진진한 대결이 펼쳐집니다. 레이저 게임의 비밀은 바로 이 LED 센서. 레이저로 적의 센서를 맞춰야 공격 성공. 학생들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진짜 학생들이 제일 많이 오고요. 그래서 어린이부터 저희 어르신들까지 남녀노소 다 많이 방문하십니다.
어린이들도 가능해요?
네, 저희가 7살부터 9살까지는 이제 보호자께서 동반 입장해 주셔야 되는데 그 이상부터는 그냥 개인으로 다 입장 가능하세요.
오, 아니 어린아이도 쉽게 할 수 있는 게임을 하면 초보자인 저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저 오늘 혼자 왔는데 할 수 있을까요?
오늘 같이 하실 분들 많아가지고 재밌게 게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같이 한번 사랑의 총알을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빵야, 빵야! 저를 상대할 오늘의 라이벌 팀 보문단.
각오의 한마디는 일단 좀 미안하네요, 미리. 저희가 이길 거라서.
박지선을 수호하라, 팀 지선수호대.
일단 앰뷸런스 4대만 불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 다 쓸어버릴 거라.
오. 게임에 앞서 닉네임을 지정하는데요. 제 닉네임은 오늘만큼은 연빛나. 게임 룰과 무기 사용법까지 배우면 전투 준비 완료! 오늘 연빛나 대원의 작전은 미인계. 과연 작전이 통할까요? Let's go. 오케이.
파이트! 오케이. 자, 싸움은 시작됐다. 내가 언제 죽었어요? 죽었구만, 죽었구만! 내 심장을 쓴 자! 엄폐 기술이 중요해요. 왜냐면 내 미모가 빛나기 때문에 어디서든 내 위치를 파악하기 쉽거든. 아! 진동! 아! 와, 진짜 엄청난 체력 소모. 진짜 어디 크나큰 전투를 치른 느낌이에요. 와, 근데 저 좀 잘하지 않았나요? 미인계가 통했으려나? 점수 보러 가자. 398점 대 617점.
지선수 내가 승리했습니다.
역시 나를 지키고자 하는 마음이 우승의 원인이었던 거야. 마지막으로 더위를 피해온 곳은 방탈출 카페. 방탈출 카페가 정말 많은데 이곳은 뭔가 특별한 게 있다? 시원하게 트인 넓은 공간에 수영장까지 곳곳이 포토존이 되는 이곳. 여기 방탈출 카페 맞나요? 평상시 우리가 생각했던 방탈출과는 좀 다르던데 어떤 차이가 있나요?
어떤 제한된 공간에서 하는 일반 방탈출을 넘어서서 5개의 테마를 6개의 공간을 넘나들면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오픈형으로 저희가 규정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어떤 식으로 이용을 하면 되는 거예요?
1층에 오셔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구매를 하고 앱을 통해서 앱의 설명을 통해 인터랙티브를 하면서 이제 문제를 해결해가는 추리 과정을 같이 따라하게 됩니다. 저희 광주에서는 특별히 저희가 개발한 광주의 역사적 맥락을 반영한 5월의 신문이라는 콘텐츠를 추천드립니다.
오케이, 오케이. 저도 광주에 대해 잘 아니까 5월의 신문 방탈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무엇보다 재밌는 게 이게 스토리가 있거든요. 먼저 스토리부터 확인하시죠.
과거에서 무전이 온다면 어떨 것 같아요?
지선 마스미가 잘못된 걸 바로 잡아야 합니다. 기사는 다 거짓이에요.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지선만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대체 어떻게 하라는 거야? 우리 이제 다 왔어요. 저도 앱을 다운받고 본격적으로 문제 풀기에 나섰는데요.
첫 번째 미션. 발행 연도를 적어라. 1980년. 이 답을 하나씩 적을 때마다 그 다음 스토리와 함께 다음 미션으로 이어지는 거. 오케이, 오케이. 완벽히 이해했어요. 이제는 속도감 있게 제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미션 가자. 하나의 방이 아닌 여러 공간을 자유롭게 넘나드는 오픈형 방탈출. 미션을 깨면 또 다른 비밀이 열리는 스릴 만점 시간이었는데요. 박지선 요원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어머, 어디에 가도 나도 다 부수고 나올 듯한 엄청난 포스. 아유, 방탈출만큼은 대단히 오, 잘하실 것만 같은데. 아니, 여기 방탈출은 조금 다르단 말이에요. 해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일단 난이도도 그렇게 막 엄청 어렵지도 않고 좀 쉽게 풀고 좀 재미를 더 붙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 핸드폰을 사용해가지고 직접 그 단서를 찾다 보니까 그런 게 조금 색다랐던 것 같아요.
오. 작은 단서 하나하나가 문제의 열쇠. 방마다 숨겨진 비밀을 찾아야만 미션 클리어. 아, 드디어 미션 수행 완료. 전 생각보다 굉장히 잘 해냈다고 생각하는데, 오, 이거는 누구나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쉽고 재미있게 그날 80년 5월의 역사를 알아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알고 있어도 재밌달까요? 무조건 해보셔야 돼요. 더워서 못 논다? 그런 핑계 이제 안 통합니다. 더위에 지치지 않는 광주의 실내 액티비티, 폭염에도 시원하게 즐기세요.
잠시만요. 수박씨 함부로 뱉지 마세요.
에? 그러면 삼켜요?
수박씨 하나에 우주가 담겨 있습니다.
어? 아니, 우주까지요?
그럼요. 씨앗은 그 자체가 하나의 우주랍니다.
기존에 획일화된 한 가지 품종에서 다양한 품종으로 지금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먹거리의 부족함을 못 느끼는 상황에서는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모르지만
좋은 씨앗 하나를 얻기 위한 소리 없는 전쟁, 그 현장을 찾아갑니다. 뜨거운 여름날, 충북 진천으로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제가 듣기로는 전쟁을 치르는 분이라고 들었어요. 그렇다면 혹시 군인이세요?
아닙니다. 저는 농업회사 법인의 대표를 맡고 있는 장광영입니다.
승전보를 울려라! 소리 없는 아우성, 종자 전쟁을 치르며 다양한 신품종 개발을 위해 구슬땀을 흘리는 장광영 대표입니다.
종자 회사 대표인 거죠?
네네네. 그러니까 수박, 메론, 참외 같은 박과류와 가지과 작물에 특화되어 있는 회사입니다.
그렇다면 종자회사의 연구소를 들어가 볼까요? 가만, 여기는 그냥 하우스잖아요. 아하, 하우스 안에서 다양한 신품종들을 시범 재배하고 있는 거군요.
이렇게 이 받침을 보시면 색깔이 다 입혀져요.
최근에 관심을 두고 개발 중인 신품종 수박이랍니다.
둘러보니까 수박 품종이 굉장히 다양한 것 같아요.
네네, 맞습니다. 여기서는 작년에 선발된 품종들을 다시 심어서 검증하는데요. 생육 상태라든지 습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판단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두드려서 잘 익었다. 아니에요?
아무리 봐도 모르겠던데요. 저는 <laughs> 항상 그래서 이제 보통 농가에서 심고 나서 수정을 하고 나서 키워나가는 단계가 이제 보통 45일, 50일 정도 걸리는 게 있는데, 그 기간 동안에, 그 기간이 되기 전에 계속 잘라보는 거죠.
괜찮은 신품종 수박 하나를 얻기 위해서는 오랜 시간과 정성이 필요한데요. 다양한 수박을 재배하며 병충해에 강한지, 생육 상태가 좋은지 계속해서 지켜보고 검사해야 한답니다.
대표님, 저희가 지금 하우스 안에서 다양한 종류의 수박을 보고 왔는데 이렇게 딱 두 가지 품종의 수박을 가지고 왔어요.
네. 네. 이건 일반적으로 저희들이 볼 수 있는 호피무늬의 대과종 수박이고요. 예, 안이 또 빨간색이고, 이거는 바깥이 검은색이면서 속은 노랗고 그리고 씨가 없는 품종입니다.
대과종 수박. 자, 여러분, 이 종자센터에서 수박을 얼마나 잘 키웠는지 저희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그러면은 한번 잘라볼까요?
네.
오! 여러분, 안이 궁금하시죠? 자, 한번 보세요. 이야, 지금 말씀하신 대로 안이 노랗고 씨가 하나도 없어요.
우와, 이렇게 샛노란 수박이 있다뇨. 씨도 없고 무엇보다.
근데 이게 조금 더 아삭거리는 맛이 있어요.
네. 아삭거리는 맛을 거의 대부분 다 우리나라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신품종으로 재배 중인 또 다른 수박을 잘라봅니다. 빨강이다 빨강. 우리가 아는 바로 그 수박입니다. 그렇다면 맛에서 차이가 있을까요? 수진 씨, 어때요?
아니, 수확 일주일 전인데도 달아요.
근데 일반 품종을 더 계속 품질이 더 좋게 만들어가고 있고, 그리고 소비자 need나 이런 것들을 생각했을 때 식감이 더 아삭거리고 당도가 높은 쪽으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장광영 대표는 천편일률적으로 획일화된 수박 시장에 다양한 기능성 수박으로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애플 사이즈, 노란 수박, 기다란 수박 등 이게 다 수박입니다.
지금 이곳에서만 볼 수 있어요. 그쵸, 맞죠?
아, 네, 맞습니다.
네, 이곳에서 센터에서 개발하고 있는, 품종 개발하고 있는 수박은 종류가 얼마큼이에요?
예. 지금 매년 새로운 것들 개발을 수백 종류 정도 하고 있는데, 그중에서 선발된 것만 다시 재시험이 들어가고, 항상 가지수는 한 몇백 종류가 지금 왔다 갔다 하고.
몇백 종류 왔다 갔다 한다고요?
예. 예.
이뿐만이 아닙니다. 다양한 신품종 멜론도 이곳에서 시범 재배되는데요. 평소에 보지 못했던 독특한 멜론들이 오랜 시간에 걸쳐 시범 재배 후 농가에 보급돼 본격적으로 재배됩니다. 이 품종이 바로 농가에 보급돼 판매 중인 신품종 멜론이랍니다.
종자는 기본적으로 우리 먹거리와 직접적으로 연관이 됩니다. 그러면 종자 주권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식량 자원이나 이런 것들은 항상 우리 안보와도 관련돼 식량 안보라는 이야기도 하시죠. 우리나라 국민들이 먹고 그리고 또 건강해지는 그런 제품, 그런 품종들을 우수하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좋은 품종들을 계속 계속 만들어 가야 됩니다.
좋은 종자를 얻기 위한 노력은 기업뿐만 아니라 학계에서도 진행 중인데요. 신품종을 개발 중인 충북의 한 대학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이곳에서도 종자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 중이라고 해서 찾아왔는데 여기는 어떤 실험을 하는 곳인가요?
여기서는 주로 품종 개발을 하기 위한 그런 순도 검정이라든가 이런 분자적인 그런 선발을 하는 곳이고요. 옥수수의 신품종, 그러니까 여러 가지 저항성이라든가 환경에 잘 적응할 수 있는 그런 품종들을 개발하고 있는 곳입니다.
대학에서도 신품종 개발을 위한 종자 연구는 주로 밭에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대학 부설 농장에서 다양한 옥수수를 재배하는데요. 직접 옥수수를 재배하면서 문제점을 개선하고 신품종의 가능성을 타진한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 저는 초당옥수수도 개발하고 있고 찰옥수수, 사령옥수수도 개발을 하고 있는데 현재 실제로 이렇게 포장해서 실험을 하고 육종을 하고 품종 개발을 하는 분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사실은 초당옥수수에도 육종가가 몇 명이 필요하고 각각 품목에 대해서 몇 명이 필요한데 지금은 워낙 이렇게 밭에서 일하려고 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소윤섭 교수는 옥수수 종자 가격의 안정화와 품종 선택의 폭을 넓히기 위해 이처럼 옥수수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에 한 200개의 예비 품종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야, 200개씩이나요. 이렇게 품종 개발 200개씩이나 하는 이유가 있어요?
사실 200개라도 제가 혼자 할 수 있는, 감당할 수 있는 수가 그 정도 되는데 글로벌 기업들은 보통 1년에 10,000개씩 합니다.
새로운 품종을 개발하고 찾아내는 일이 정말 쉽지 않네요. 물론 오랜 시행착오와 피나는 노력 끝에 좋은 결실을 맺기도 합니다.
자, 이게 교수님께서 품종 개량한 화이트?
네, 슈프림 화이트.
슈프림 화이트 초당 옥수수인데 기대가 되는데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어떻게
오, 소리부터 다른데요?
와, 와, 여러분 이거 진짜 달아요.
정말 맛있죠?
진짜 맛있는데요?
진심이신데?
이거 어디서 팔죠?
가식이 아닌데?
특히 옥수수는 식량 작물에 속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실험하고 재배하고 좋은 품종을 얻기 위해 노력해야 한답니다.
기후변화라든가 이런 문제로 인해서 먹거리가 부족하게 될 경우에는 소비자 물가에 미치는 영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계속해서 품종 개발을 해야지만 옥수수뿐만이 아니라 모든 작물의 품종 개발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식량 안보라는 말을 합니다. 우리의 기술로 우리의 자원을 확보해야만 대한민국 먹거리 안심할 수 있지 않을까요?
대한민국 농업의 힘을 믿습니다.
종자개발 화이팅!
화이팅!
씨앗 하나에 우주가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씨앗 하나를 얻기 위해 땀과 노력, 시간과 정성을 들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더 좋은 종자를 얻기 위한 대한민국 종자 전쟁은 계속될 겁니다.
부산의 밤은 낮보다 재밌다. 영화의 도시를 만끽하고 강과 바다를 누비며 낭만을 즐기고 흥과 맛이 공존하는 SNS hot place까지 우리 부산의 아름다운 밤을 소개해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시각 저녁 7시 7분입니다. 잠시 후면 해가 저기 지는 일몰 시간이 다가오는데요. 이 시각에 제가 여기 나와 있는 이유는요, 우리 부산이 밤에도 정말 아름답거든요. 부산의 낭만을 찾으러 왔습니다. 저와 함께 부산 밤의 매력 찾으러 떠나보시죠. 이곳은 부산의 랜드마크 중 하나인 영화의 전당입니다. 여기 야외 극장에 밤이 되자 사람들이 모여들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야외 상영회 때문입니다.
봄부터 여름까지 계절의 정취와 함께 영화를 관람하실 수 있는 관객분들께는 즐거움과 휴식의 순간을 제공할 수 있는 기획으로 상영되는 무료 상영인 공익 프로그램입니다.
어마어마하네요. 웬만한 상가 크기만한데 오늘은 러브레터 영화가 상영될 예정이고 다음 일정들은 어떻게 되나요?
8월 5일까지 매주 화요일 저녁 8시에 상영이 있고요. 더폴 디렉터스 컷, 그리고 청설 한글 자막 CC, 바닷마을 다이어리까지 3편 남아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여기가 딱 좋은 자리인 것 같네요. 오늘 또 마침 상영되는 영화가 명작 중의 명작 러브레터라고 합니다. 아, 이 여름날에 시원해지는 영화, 겨울 영화도 보고 또 수영강에 시원한 바람 맞으면서 야외 극장에서 볼 생각하니까 너무 기대가 됩니다. 야외 상영회에서만 즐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먹고 싶은 음식을 마음대로 가지고 와서 먹어도 된다는 겁니다.
네, 학교 같은 반이라서 이거를 같이 보자라고 어제 얘기를 해가지고 다 이렇게 데리고 이렇게 치킨 사가지고 왔어요.
여기에 무슨 영화가 나오는지 알아요?
네!
뭐 어떤 영화 나와요?
러브레터 나오죠.
그렇군요. 그 영화 본 적 있어요?
네. 없어요.
<laughs>
정말 너무 좋고 감격스럽고 너무 배고파요.
아, 배고파요.
네.
알겠습니다. 아이고, 먹어야 하는데 말 걸어서 미안해요. 여고생들의 메뉴는 치킨입니다. 드디어 영화가 시작됐습니다. 영화가 시작되자마자 모두 숨죽이고 집중하는 모습인데요. 수영강의 선선한 바람을 맞으며 야외에서 감상한 영화는 로맨틱 그 자체였습니다. 이어서는 부산의 아름다운 강과 바다를 소개합니다. 부산 밤은 낮보다 아름다운 것 같아요. 자, 오늘 부산 밤의 낭만 코스 두 번째입니다. 바로 유람선 투어 왔습니다. 따라가시죠. 요트를 타고 야경을 제대로 즐겨볼 차례. 수영강에서 출발해 광안리로 돌아오는 코스입니다. 앉아서 편하게 가는 곳인 것 같습니다. 근데 유람선 탔는데 실내에만 있을 수 없잖아요. 밖에 나가봐야죠. 바닷바람 맞으며 물살을 가르는 요트 위에 있으니 하늘을 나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우와, 야, 다행이네요. 키 조금만 컸으면 닿을 뻔했네, 이거. 이 유람선은 몇 인승인가요, 선생님?
아, 저희 배는 지금 운항사 포함 42명까지 탑승 가능하시고, 네.
네. 네.
낮보다는 밤에 이제 풍경이 더 예쁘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아까 말했듯이 폭죽도 주간에는 밝아서 못 하는데 야간에는 폭죽도 쏠 수 있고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매번 운전하면서 지나던 광안대교를 이렇게 바다에서 올려다보니 그 풍경은 정말 100만 불짜리 야경이었습니다. 뭔가 또 특별한 게 있더라고요. 그거를 제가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버스킹 공연이 있었습니다. 이날 일본인 관광객들을 위해 일본 가요도 불러줬고요. 아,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팬클럽 아닙니다. 낭만이 넘치다 못해 총량이 넘어버려서 사고 좀 쳤습니다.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야경 투어의 하이라이트, 불꽃놀이까지 감상할 수 있는데요. 펑펑 터지는 불꽃과 함께 스트레스도 펑펑 날릴 수 있었습니다. 이 크루즈 타면 너무 행복합니다. 일단 눈이 너무 즐겁고요. 감성을 키울 수 있습니다. 야, 아유, 안녕하세요. 다른 탑승객도 행복한지 궁금하더라고요. Where are you from?
Japan.
요트에서 가장 긴장된 순간이었습니다. 부끄럽습니다. Love love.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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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좋답니다. 여름밤에 이 배 타고 야경 보면서 불꽃놀이 음악까지 정말 꿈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여름밤 매력 제대로 느껴보고 싶다면 크루즈 이거 저 완전 추천입니다. 눈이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 뭔가 허전하더라고요. 바로 그때 제 눈앞에 나타난 이곳은 부산의 밤을 대표하는 hot place, 바로 마켓나이트입니다. 흥겨운 음악은 물론 맛있는 음식으로 입이 즐거운 마켓나이트로 초대합니다.
청년 상생 프로젝트입니다. 상생 프로젝트로 그 부산 청년들이 이제 선발이 돼서 맛있는 요리들을 만들고 그것을 또 판매하는 그런 셰프 기반의 마켓을 만들었고요. 오감 체험형으로 제가 테마파크 형식의 그런 컨셉으로 꾸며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부산 지역에서 나고 자란 식재료를 청년 셰프들이 환상의 요리로 재탄생시켰는데요. 지금부터 보기만 해도 군침 도는 그 요리를 소개합니다. 108팀 중에 선발된 두 팀이 만든 요리 중에 그중에서도 우리 부산에서 나고 자란 식재료들로 만든 메뉴들입니다. 먼저 영도 조래기 고구마로 만든 깐풍기, 그리고 부산 어묵으로 만든 탕수육, 그리고 대저 토마토로 만든 토달볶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대저 토마토로 만든 토마토 달걀 볶음입니다. 대저 특산품인 토마토로 만든 요리, 그 맛은? 매콤한 고추기름에다가 달걀까지 더해지니까 추천 꼭 드립니다. 이번엔 부산 어묵으로 만든 탕수육입니다. 돼지고기보다 맛있을까요? 튀김옷이 입혀져 있으니까 바삭함, 거기다가 이 달콤함은 너무 맛있는데요. 이 탕수육과 어묵의 조합 최고입니다. 영도 조래기 고구마랑 같이 만든 깐풍기입니다.
치킨의 단백질까지 더해지니까 더할 나위 없는데요. 최고의 맛입니다. 입안은 맛의 축복, 멋진 야경은 플러스. 오늘 노래에 춤까지 너무 많은 걸 보여드리는데요. 부산의 밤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부산의 밤, 정말 아름답고 엄청 신나는 것 같아요.
여름에 부산에 와가지고 너무 행복해요. 부산에 오세요.
부산에 살면서도 그동안 알지 못했던 매력, 진정한 부산의 여름밤 낭만 코스로 아름다운 추억 만들어보세요.